우리의 용기는 굳건하다.
음, 우리 미드가 괜찮으려나? 미드전 어쩌지 어쩌지? 가볼까? 일단 한번 가보자.
과감하게 정의롭게
일단 여기에 깔고
진영을 무너뜨려라. 눈도
애들 다 와야 돼. 리븐도.
한기
아, 우르프 모드에서 잠수 타는 거 극혐 아닙니까? 담배충들, 흡연충들 극혐이에요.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진영을 무너뜨려라. 눈도 깜짝 안 한다. 진영을 무너뜨려라. 눈도 깜짝 안 한다. 진영을 무너.
아, 한 명만 왔어도 아쉽다.
우리의 대의 잊어선 안 된다.
아, 개깝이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까비요. 독구름에 막혔나봐. 독구름 저거 이속감소 몇이지?
전진! 눈도 깜짝 안 한다.
안 봐도 비디오 독구름에 막혔어. 그것보다 리븐이 잠수 타면 안 됐어. 아, 진짜 후변충들 개싫어요. 담배 피고 늦게 오는 사람들.
진영을 무너뜨려라. 눈도 깜짝 안 한다. 진영을 무너뜨려라. 눈도 깜짝 안 한다. 두려워 마라. 내가 간다.
우리 투정글이야?
진영을 무너뜨려라. 눈도 깜짝 안 한다. 진영을 무너뜨려라.
에, 리븐님이 센스가 없네. 왜 자기가 레드를 먹어?
눈도 깜짝 안 한다.
내가 먹어야 되는데.
눈도 깜짝 안 한다. 진영을 무너뜨려라. 눈도 깜짝 안 한다. 법이 안 통하면 검으로 정의를 실현하리라. 진영을 무너뜨려라. 진영을 무너뜨려라.
나이스! 아, 까비.
눈도 깜짝 안 한다. 확고한 의지로 너 자신을 믿어라.
좀만 더 렙업하면 돼. 이거 미, 버그예요, 버그.
버티어라. 진영을 무너뜨려라.
데미지가 두 개 들어가.
눈도 깜짝 안 한다. 진영을 무너.
아, 까비.
대마시아.
야, 하나! 눈도 깜짝 안 한다! 진영을 무너뜨려라! 눈도 깜짝 안 한다!
나이스! 믹서기!
심판하겠다. 전진! 음!
이 스킬이 한 번 들어가야 되는데 두 번 들어가요. 그래가지고 데미지가 세. 두 번 들어가니까.
예! 언제든 준비되어 있...
만약에 이게 진짜 데미지면은 저는 랭게임에서 가렌 정글 해야죠.
진영을 무너뜨려라! 눈도 깜짝 안 한다! 흔치!
이게 버그가 아니고 실제 데미지면은 그냥 가렌 정글 무조건 해야지.
두려움이 가장 큰 적이다. 예! 진영을 무너뜨려라! 눈도 깜짝 안 한다! 이 땅에 희망을 전파하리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은채! 진영을 무너뜨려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복가하면 킬 나오겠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기한 타자마자. 신속 신발 사고 롱 소드 하나? 아니야, 아니야. 부패 물약.
우리의 영토를 지키기 위하여 데마시아! 눈도 깜짝 안 한다! 음! 진영을 무너뜨려라!
아, 까비요. 까비요, 까비요. 까비요.
데마시아를 위하여!
어, 부패 물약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거 어차피 체력도 채울 겸 스킬 사용하면 또 들어가고
불격!
체력도 어차피 필요하니까 리젠이
예! 눈도 깜짝 안 한다! 국왕 폐하의 이름으로! 음!
이 대 일은 안 되지 않나? 오케이, 오케이.
확고한 의...
저 일로 갑니다. 일로. 부패 물약 세 개 먹고 가자 이거.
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한 부패 가자.
음! 눈도 깜짝 안 한다! 예! 진영을 무너뜨려라! 눈도 깜짝 안 한다!
오케이, 역시 부패 먹고 오길 잘했네.
확고한 의지로
레벨 육은 찍자. 같이 먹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진!
적을 처치했습니다.
구에 칠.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드도 한번 도와줘야 되는데. 이, 이번 판도 갈 데가 많네.
데마시아를 위하여.
뒤돌아보면 돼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센데. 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너 설마 궁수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 위로 전면 타면 돼? 궁수게? 안 쓰네.
이 땅에 희망을 전파하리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진!
오, 그래도 조금, 조금만 더 열심히 해야 돼요.
버티어라! 두려워 마라. 내가 간다. 데마시아! 음, 눈도 깜짝 안 한다. 진영을 무너뜨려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이거 느낌이 안 좋다 이거.
데마시아는 하나다. 진영을 무너뜨려라!
아, 역시 느낌이 안 좋다. 데미지 너무 많이 단다.
눈도 깜짝 안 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우리의 용기는 굳건하다.
이것도 양악인데요? 멤버를 교체해야겠다. 양악이다 이번 판도.
정의를 위해
에이, 이번 판도 양악당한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없어 이번 판도. 아, 진짜 제가 시청자분들 아, 까기 싫어도 진짜 어쩔 수가 없네요.
정의로 심판하겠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까기 싫어도 어쩔 수가 없이 너무 못하니까.
데마시아! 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아, 큰일 났네 이거.
버티어라! 진영을 무너뜨려라! 눈도 깜짝 안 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다 당한다. 큰일 났다.
더블 킬. 적이 학살 중입니다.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확고한 의지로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오픈 필인데?
너 자신을 믿어라. 전진!
오픈 필인데요 이거.
확고한 의지로. 그치! 버티어라! 눈도 깜짝 안 한다! 데마시아!
전판보다 상황이 안 좋은 것 같아. 전판에도 안 좋긴 했는데
진영을 무너뜨려라!
이번에는 상황이 더 난감하네요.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우리의 대의를 잊어선 안 된다. 눈도 깜짝 안 한다! 진영을
제압되었습니다.
아, 난감한데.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후반 가면은 좋긴 하네. 후반 메모셔스까지 뜨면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우리의 행동이 미래를 결정한다.
메모셔스에다가 정령의 형상까지만 떠준다면 되긴 하겠지만.
우리가 불굴의 선봉대다. 확고한 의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물러서지 않겠다.
마무리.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이거 그냥 메모셔스 가자. 안되겠다. 메모셔스 각이다 이거는. 너무 아프다.
왕폐하의 이름으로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 버티어라! 진영을 무너뜨려라! 데마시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눈도 깜짝 안 한다! 진영을 무너뜨려라! 버티어라!
메모셔스까지 과연 버틸 수 있나요? 한 삼십 분 경기 가면 이길 것 같은데. 삼십 분.
리오.
삼십 분을 과연 갈 수 있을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십오에 삼십삼. 삼십 분만 가면은,
아군이 당했습니다.
영토를 지키기 위하여
아군이 당했습니다.
확고한 의지로
아군이
눈도 깜짝 안 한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대의를 위해
아, 피즈 아깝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피즈 아쉽네. 오, 그래도 소나 세다. 오, 생각보다 센데.
우리의 미래를 결정한
야, 소나 괜찮은데요, 나름.
적을 처치했습니다.
눈도 깜짝 안 한다. 진영을 무너뜨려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눈도 깜짝 안 한다. 진영을 무너뜨려라! 데마시아!
망자의 갑옷은 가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오레이피 조합이라 이속이 있다고 쳐도
전진!
제가 볼 때, 어, 그냥 뭐 아쉽지만 정령의 형상 이기려면,
버티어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우리의 영토를 지키기 위해 확고한 의지로
더블 킬.
이기려면 정령의 형상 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눈도 깜짝 안
나이스.
튀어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너 자신을 믿어라.
역시 정령 영상. 밴시 가자고 그냥.
눈도 깜짝 안 한다. 데마시아를 위하여
정령 말고 밴시요. 밴시 이거 좀
확고한 의지로
적을 처치했습니다.
쿨 길지 않나? 밴시 쿨 개길 텐데.
눈도 깜짝 안 한다. 왕폐하의 이름으로
적을 처치했습니다.
정의로 심판하겠다.
이속 천사백은 안되지만 천이백까지만 올리죠 그냥.
준비되어 있다. 진영을 무너뜨려라. 눈도 깜짝 위해 진영을 무너뜨려라. 눈도 깜짝 안 한다.
역시 마저 개높아.
확고한 의지로 우리의 대의 잊어선 안 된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이스. 야, 역전 간, 갔는데?
눈도 깜짝 안 한다.
올 에이피의 한계가 있어. 올 에이피 한계 있기 때문에.
과감하게 정의롭게
아니에요, 아니에요. 정당한 용광 가야 돼요. 이거 개사기예요, 용광은.
악의 무리 쇠깍 진영을 무너뜨려라. 눈도 깜짝 안 한다.
용광은 개사기라 가야 돼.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더블 킬.
보시면은 왜 가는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확고한 의지로 진영을 무너뜨려라.
더블
전진.
음, 눈도 깜짝 안 한다.
이제 아이템 조정해야 돼.
진영을 무너뜨려라!
이제 템 조정이 요우무만 팔 수 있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괜히 여기서 정령 형상 버렸다가 오히려
두려움이 가장 큰 적이다.
들어가다가 내가 죽는 경우도 있고.
데마시아!
오게?
버티어라! 이 땅에 희망을 전파하리. 눈도 깜짝 제의를 위해 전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오, 올 거냐고. 올 거면 말을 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우리의 용기는 굳건하다.
미리 말을 하고 와.
진영을 무너뜨려라!
어떻습니까 님들? 가렌 약팔이 가능하죠? 약팔이 어떻습니까?
눈도 깜짝 안 한다. 진영을 무너뜨려라! 눈도 깜짝 안 한다. 버티어라! 데마시아는 하나.
안 아파 안 아파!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당해.
확고한 의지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 아파. 무한의 대검? 무한의 대검 하려면은 애매하다니까.
우리의 행적이 미래를 결정한다.
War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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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깔아주세요.
데마시아를 위하여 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진영을 무너뜨려라! 눈도 깜짝 안 한다. 진 왕폐하의 이름으로 진영을 무너뜨려라!
어 님들 유령무희가 좋아요.
음,
이속이 안 떨어진다. 유령무희 가도.
데마시아의 힘을 보여주마. 눈도
오, 유령무희 이속 안 떨어져.
정의로 심판하겠다. 그치?
이속 안 떨어진다. 이 유령무희 괜찮네.
눈도 깜짝 안 한다. 정의를 위해 데마시아! 진영을 무너뜨려라! 눈도 깜짝 안 한다. 음.
오케이. 오, 미쳤다, 미쳤어. 개사기다, 가렌. 와, 이거는 그냥 미드 오픈할까 말까 고민하던 판인데 진짜 이 스킬 버그가 세네. 와, 진짜 이 스킬 버그 개세네.